그 타르고 나발, 이거 몰라, 임마. 다 들어간다, 그냥. 싹! 초크! 25만. 자, 두 번째. 퍽! 퍽! 40만. 한번더 갈게요. 야, 그 타르 들어! 이거 누가 살지? 착. 야, 오늘 영상 분량이 안 나오겠다. 한 번만 더 할까? 영상 분량 나오리겠냐고. 너가 이렇게 질질거려가지고, 자식들아. 어? Yeah. 자, 하이, 굿, 반갑습니다. 아, 원초 퀴자크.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해보고 싶다 한 덱이 있었죠? 바로 그덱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바로 짜잔, 요 덱입니다. 자, 자, 자 벌써 사서 돌아가자. 눈물에 들어가자. 기대되자, 기대되자. 뭔지, 뭔지 느낌 뭐죠 뭔지 느낌 오죠? 바로 원초 관통 덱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관통? 관통? 관통. 오케이? 거기다가 관통력 40%인가? 그이 3인방 알죠? 이 3인방이 마신댁한테 얼마나 펌핑을 많이 해주는지. 공관. 공관 여기서 24%더 올라가잖아. 그러면은 관통이 64%더 올라가게 됩니다. 미칩 붙다니까? 자, 와우, 그렇죠. 필러댁을 만났습니다. 필러가 근탈은 아니고. 자, 뭐, 생각할 거 있습니까? 관통 3장 있네. 관통, 관통, 관통. 자, 가보자. 관통! 축! 2 4 8천0 0 관통! 촉! 2 4 8천0 자, 여보 관통점 세다? 빡! 삭! 빡! 삭! 39만! 존나 카리스마 있어. 요것이 바로 원초 스타일의 마신덱이다. 오케이? 자, 좋아요. 치보세요. 예. 근데 점마 조심해야 돼. 점마. 저러다가 갑자기. 어... 잠깐만요. 어? 한장더 있어? 와. 사람인 것같고요 폐가 굉장히 정확하고 깔끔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이, 오, 이 지금, 와, 잠깐만요. 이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렇게하도록 하겠습니다. 착, 착, 착. 일관통. 일관통에 이관통. 자 1관통. 1관통에 2관통. 자, 376,000. 3 7 6 0 나오고 있고요 빡, 빡까지. 와, 씨, 우리 안멸 많이 죽었다. 안멸아. 어, 안멸 뭐, 버프가 많은 건 아니라서 지금 상황이. 자, 그리고 암멜이라는 존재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언제 터질지 모르는 핵폭탄 같은 느낌이다. 오케이. 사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굉장히 1.4가 좋고, 어, 페멀로나 폐가 좀 없었겠지. 그래서 저렇게 키를 따신 것 같고, 아, 이렇게 가겠습니다. 관통, 관통, 머가리. 자, 가자. 샥! 초크닥! 15만! 이거만 아주 라서 수치는 그래 보이지만 굉장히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다. 2 0만8천 팍팍. 자, 이렇게까지. 오케이. 자, 근데 내가 그걸 안 보고 싶긴 하다. 암멜 두 장, 앞매 관통 두장 한번 더봐 봐. 어, 잠깐만. 약간 관통, 세미 관통 느낌 나네 저거 딸수 있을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한번 가 볼게요. 3관통. 자, 1관통. 촥 23만 7천 자, 2관통. 촥 촥. 37만 8천 3관통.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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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암멜 그두장뜯으면 야, 암멜 두장 뜨면 살아남을 자가 없겠는데? 앙, 앙, 와우. 이거 한 장이면 두, 두명다 죽지 않을까? 임마, 살라나? 뭐, 살아도 괜찮아요. 살려는 드릴게. 여기로 가보자, 이렇게. 사 내가 어디서 산다고 임마. 이사, 그맛사 어. 야, 여기 오랜만에 안마의 관통님 아이좀 있네요. 아이고, 시원하게 막대검으로 청소하듯이 쓰러다마 보내. 어. 자, 계속해서 다음 방갑니다. 천사대, 천사대이고요. 뭐 우리 뭐 그런 생각할 게 없어. 그냥 그냥 가는 거야. 그냥 다음 아. 어? 일 관통, 이 관통. 오 쎈데 3 3 관통 오케이 미친붓다니까 오케이 스티그마 오고, 할 오고. 할야 사르미엘까지 나왔구나 그래도 천사덱은 계속 완성되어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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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완성된 천사덱이지 자1 관통 하나 가고요 야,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번에 그냥 약간 욕심일 수도 있는데 이 전차기가 세진 않을 거거든 요렇게 전차기 다 던져볼게요 그냥 자첫 번째 약하지, 이거. 어, 딜이 세진 않으니까. 추도작! 네. 자, 찬드라 형. 촉! 오케이, 요정도, 요정도. 아, 그러니까, 요렇게. 처음부터 요렇게 두장 떠주면 안 돼요? 그렇다면... 이거 두장 뜨면 견딜 자가 없을 것 같은데, 그두 장은. 나오구미 같은 애들은 견딜 수도 있겠다. 그 정도? 퍽! 스 퍽! 스 자, 이제 방패를 들었다 보니까. 니한테 딜들어간데 그래도. 퍽! 퍽! 니 죽는다, 거기서. 난제가 <laughs> 저렇게 좀 되게 귀엽더라. 어. 미칩뿌다니까? 자, 또 누가 관통당할래? 어이고, 필로. 근타로 들어있는 필로고. 좋아요. 오! 야, 맞나? 회가 떠버렸는데? 근타로고 나버이거 몰라, 임다 들어간다, 그냥. 싹! 초크! 25만. 자, 두 번째. 퍽! 퍽! 40만. 한번더 갈게요. 야, 근타로 들어있었나 필로야. 또 39만, 야. 40만, 40만, 80만에 20만, 100만, 합이 100만. <laughs> 첫 턴에 전체 합이 100만 터지는 원초 관통댁이다. 야, 이거 관통이 좀 떴는데. 천샐드야, 이렇게한번 가볼게요. 3관통, 1관통. 어, 야, 죽으면 안 된다. 2관통. 야, 주, 야, 마! 10만. 자, 3관통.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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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요렇게까지. Q자크 블렌드 마시아. 아이고, 시원하네요, 형님. 어, 자, 오늘 마지막 결투 갈게요. 이게 오! 어 큐작. 큐작 나와 있구요. 야, 이거 어떡하노? 댓글 볼 필요가 없어. 그냥 답이 정해져 있는걸. 이걸 누가 살지? 착! 야, 오늘 영상 분량이 안 나오겠다. 한 번만 더 할까? 영상 분량 나오리겠냐고. 너가 이렇게 질질거려가지고, 자식들아. 어? 팍! 팍! 페스타 지금 근타를 들어서 피가 막 차고 있었는데, 우디스피르체야 하고, 시에리가 뒤로 찍어 눌러서 대검으로 시에리막 옆구리를 터 어, 부사 붙네. 지난 시간에 나왔던그 덱이었나 방금. 솔직히 봐서 덱을 잘못 봤어요. 이렇게 다 죽어가자. 아, 예, 아, 미안합니다. 아, 예. 뭐 하여튼, 상관이 없지 않나? 그냥 다 죽어요. 와, 이게 관통덱 느낌이지? 그냥 한 번만 더하죠 자, 찐막이다. 찐마 가도록, 오, 그렇죠. 와, 우리 길드에있는 호박고구마님이네. 와, 우와... 큰타로 들어있고. 겁나 단단하게 한번 해보겠다. 요건데요. 관통, 관통, 관통. 그냥 가는 거지, 뭐, 우리는. 248,000. 슉! 빡! 빡! 와, 이덱한테 이 정도 들어가면 진짜 겁나 센거 아니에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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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뭔데? 라인하르트 끝났다고? 가만있어 보자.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우리 호박꼬꼬마님이 투급이 꽤 상당히 좋으신 분이거든? 애랑 거의 맞먹는 느낌이거든요? 어. 자, 이렇게 골고루 또 그냥 가는 거지. 이제 관통에. 착, 착, 착! 와! 와, <laughs> 이것이 원초 관통대? 앙, 앙! 야, 니네 방패종사야. 죽을 수 있다. 조심해라. 방패종사, 근데 분노가 점점 쌓이고 있습니다. 분노 4개. 유성 방패. 유성방패? 오케이, 좋아요. 어, 유성방패가 이기나, 우리 관통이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 와, 이거, 재밌네, 이거 오늘. 어? 야, 이거 잘하면 우리 이거, 저거, 제대로 못하면 우리 죽는다. 자, 빡! 그렇지! 뽑아내야 돼. 성물 뽑고. 빡! 빡! 와, 2 3 4 0 야, 야, 방패 영상, 이러고, 궁 잡았는데. 뭐, 물론, 방패용사 궁이 전체기는 아니니까 내가 올킬을 안 나겠지만, 핵심 멤버 한명 죽겠다 생각했거든요? 와, 그걸 실 찍어 눌러 아네 야, 마지막, 누가, 누가, 누구 누, 장식해줄까? 오늘 주인공 되고 싶은 사람 누운데, 아무래도, 예, 신캐, 니가 주인공 해라. 신캐, 주인공, 촥촥! 팍! 오케이? 야, 이 이넥, 덱, 이대은 뭐가 계속, 오케이? 이렇게 나오네? 어때요, 여러분? 제가 근데 이거 막달하라는 말씀 못 드리겠고, 선턴 잡는 기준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